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 집합건물에서 올라온 질문입니다. 어떤 분께서요, 본인 단지 그 전출자 명부, 입주자 명부 있잖아요. 전출했을 때 입주자 명부를 파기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물어보셔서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아파트에서 전출할 경우에 입주자 명부에 기재된 개인정보를 계속 보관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한 여부는 개인정보보호법과 관련이 있어요. 결론은 결론적으로 먼저 말한다면 전출한 세대의 정보는 목적 달성 후 지체 없이 파기해야 하며 이를 계속 보관하는 것은 위법의 소지가 있습니다. 요거에 관련된 근거는요, 개인정보보호법 제이십일 조 개인정보의 파기, 어, 개인 일 항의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보유기간의 경과, 처리 목적의 달성 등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되었을 때에는 지체 없이 해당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입주자 명부의 개인정보는 입주자 명부가 개인정보잖아요. 입주자 관리라는 목적이 사라지는 시점, 즉 전출하는 시점에서 파기해야 함이 원칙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제이십일 조 개인정보의 파기에 대해서 보면 일 항의 개인정보 처리자는 보유기간의 경과, 개인정보의 처리 목적 달성, 가명정보의 처리 기관, 경과 등 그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되었을 때는 지체 없이, 지체 없이 그 개인정보를 파기해야 합니다. 다만 다른 명령, 다른 법령에 따라 보존하여야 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다른 법령에서 요거를 보관을 해야 돼 라고 되어 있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겠죠. 이 항에서 개인정보 처리자는 처리자가 제일 항에 따라 개인정보를 파기할 때에는 복구 또는 재생되지 아니하도록 조치해야 한다. 삼 항에 개인정보 처리자가 일 항 단서에 따라 개인정보를 파기하지 아니하고 보존해야 하는 경우에는 해당 개인정보 또는 개인정보 파일을 다른 개인정보와 분리하여 저장 관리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개인정보의 파기 방법 및 절차 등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게 대통령령이라는 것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시행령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 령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대통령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시행령 제십육 조 개인정보 파기의 시, 시기 등에 따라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목적이 달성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파기하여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출한 입주자 정보는 원칙적으로는 이사 가셨을 때 그때 쭉쭉쭉쭉 찢어서 보, 파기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개인정보보호법 시행령에 따르면 제십육 조 개인정보의 파기 방법은 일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법 제이십일 조에 따라 개인정보를 파기할 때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방법으로 해야 된다. 일.
전자적 파일 형태인 경우에는 복원이 불가능한 방법으로 영구삭제, 다만 기술적 특성으로 영구삭제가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는 법에 따라서 복원이 불가능하도록 처리해야 되고요. 기록물, 인쇄물, 서면 등의 경우에는 파쇄 또는 소각. 파쇄는 뭐예요? 쭉쭉쭉 찢어서 혹은 갈아엎어버린다는 얘기고요. 소각은 불태워버린다라는 얘기죠. 일 항에 따라, 일 항에 따른 개인정보의 안전한 파기에 관한 세부 사항은 보호위원회에 정하여 고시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왜 예외적으로 보존이 필요한 경우, 이런 뭐 뭐겠어요, 여러분? 뭐 법정으로 서로 다투고 있다거나 이런 경우겠죠. 다른 법령에 따라 일정 기간에 보관이 요구되는 경우는 예외인데요. 실질적으로 회계 관련된 서류 등 아파트 관련된 서류는 오 년 동안 보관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입주자대표회의 명부 자체에 대한 보존 기간은 별도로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전출자 정보는 보관할 법적 근거가 없다면 파기해야 한다라는 거죠. 즉 파기 의무가 있고 법적 근거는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일 조나 시행령 십육 조입니다. 예외는 다른 법령에 따라서 보존 의무가 있는 경우만 가능하지만 입주자 명부는 해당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문서와 여기 관리규약 개정안에 대해서 이렇게 샘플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필요하신 경우에는 여기 저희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네이버 카페에 연결해 드릴 테니까요. 요 내용을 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관리 규약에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상위법에 더 어긋난다면 그 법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업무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지집합건물회계 컨설팅은 늘 여러분과 함께 발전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